불하, 오늘은 이사하고 셋째 날인데요. 오늘은 짐 정리는 별로 안 했어요. 집에서 좀 쉬었고 주문 같은 걸 많이 했고 밖으로 나가서 동네 탐방 좀 해보려고 해요. 부영아파트 근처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벌써 오후 네 시인가 되었고요. 오키랑 함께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볼까? 가보자, 오키야 가봐. 인도로 가자. 인도 올라와. 이거 올라와 여기. 옳지? 오키야 집에서 응가를 안 해가지고 <laughs> 여기 나왔으니까 금방 할 것 같아요. 아파트 바로 뒤쪽에 카페랑 워시앤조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아파트고요. 이쪽 바로 보면은 또 명가족발이 있고, 그리고 준헤어, 시유, 투썸 플레이스까지 있어요. 여기가 집에서 걸어서 한 뭐 삼 분 그 정도입니다. 가자. 물갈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물갈비 먹고 디저트로 또 케이크 먹고, 예, 좋은 곳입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어린이집이 있어요. 아이 낳으면 여기 데리고 오면 되고요. 지금 음식점이랑 카페랑 편의점 등을 지나왔는데 거기는 사실 아파트 뒤편이에요. 정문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가 있는 약간 그런 쪽은 좀 앞이고 이쪽은 뒤편. 저희 집은 뒤쪽이랑 좀 가까워서 뒤쪽으로 빠져나와서 길을 걷고 있어요. 그리고 길을 좀 더 걸어가면 또 재미있는 데가 나오거든요. 아파트 뒤쪽에 이렇게 좀 뭔가 시골길 같은 데가 있어요. 토종닭을 키우는 데인가? 막 닭들이 풀어져가지고 저기서 막 모이 먹고 있어요. 다육마을이라는 데가 또 있네요, 근처에. 이야, 터널을 지나가요. 맞게 가고 있는 건가? <laughs> 그건 모르겠네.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다. 잘못 온 것 같네. 와, 모르겠어 어딘지. 잘못 왔어. <laughs> 저쪽 어딘가를 가려고 했는데 말이죠. 저 멀리 부영아파트 있거든요. 초록색 아파트. 그 아파트에서 이쪽, 이쪽 바라보는 쪽에 강가가 있어요. 자, 도로 건너고 희한한 도로가 있어. 삼십 도로인데 와, 왜 있는 도로일까? 농구 코트가 하나 있네요. 저 멀리는 뭐지? 뭔지 몰라도 어쨌든 운동하는 체육시설 같은 게 있고 자전거 도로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산책로죠, 한마디로. 강변 산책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말 잘 되어 있는 자랑스러운 강변 산책로. 오키도 강가 구경. 구경해 구경. 강가야 강가. 물이 뭐 깨끗하진 않습니다. 그냥 강변이에요. 그리고 이쪽이 산책로인데 이쪽으로 걸어가 볼까요? 일로 쭉 걸어가서 다시 이렇게 아파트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제가 앞으로 산책을 할 코스예요. 나무가 좀 작은 나무들이에요. 심은 지 얼마 안 된 나무들. 가자 오키야. 이래 갈 거야. 이래 가자. 응? 오케이. 단점은 사람이 너무 없어서 오키가 좀 심심해 한다는 거. 물론 평일 뭐 오후 네, 다섯 시니까 없을 수밖에 없긴 없는데 정말 없어. 저 멀리 한 분이고 여기 오신 분 한 분. 근데 어쨌든 여기가 집에서 걸어서 한 오, 육 분 거리예요. 뭐 한강이랑 비슷하죠. 강변 view인데 차이가 뭐냐? 한강은 완전 도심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또 도심 안에서의 강변의 낭만이 있는데, 강변 반대편 보면 강변 아파트라는 것도 있고 저 멀리 아파트들 보여요. 그런데 이쪽, 이쪽 보면 아파트가 없고 그냥 산이 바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탁 트인 느낌이 있고 정감 가고 그래요. 약간 시골 노지 온 것 같은 느낌이죠. 물이 좀 없나? 보시면 여기는 뭐 진흙인가? <laughs> 좀 무시무시합니다. 느낌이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은. 마감이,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도심지하고 좀 다르죠. 아마 물이 없는지 좀 오래됐나 봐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두는 것 같아요. 물이 만약 넘칠랑 하려고 했으면 여기를 어떻게 보수를 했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가봐요. 자전거 도로랑 보행자 도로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보행자 도로도 두 명이 서로 딱 통과해서 걸을 수 있게 딱 적당하고 되게 좁지 않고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뭔가 자재 옮기는 건축물이 있는데 그거가 경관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한 건지 대나무들을 쫙 심어놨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도 지금 잘 가려지고 있죠. 그래서 이쪽 풍경이 또 기가 막혀요. 너무 좋아. 여기가 나가는 데인가? 이쪽에 나가는 출구 같은 게 보여요. 이렇게. 주의해야 할 점은 이쪽에 화물차들이 계속 다녀요. 시속 삼십 도로이긴 한데 뭐 삼십이란 속도가 잘 안 지켜지는 속도잖아요. 아까 제가 좀 멀리 돌아서 저쪽을 갔었네요. 제 아파트가 <laughs> 지금 여긴데 저는 저쪽에서 왔거든요. 좀 많이 갔었네. 그래서 이렇게 한 삼십 분 짧게 산책 마치고 돌아가요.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걸어야죠. 오, 여기 셀프 세차장이 있었어. 웬일이야. 시설은 엄청 오래됐는데 하는 건가? <laughs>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물론 저는 할 일이 없습니다. 저는 세차는 자동 세차. 근데 어닝 때문에 못하니까 브러쉬 없는 no brush 세차 그거 해야 돼. 아니면 맡기거나. <laughs> 세차만큼 못하겠어. 가자. 그렇지. 이쪽 갈 거야? 지금 아파트 옆면이에요. 제가 약간 뒤로 나왔다가 그대로 집으로 안 돌아가고 옆면 지나서 앞면? 이라고 말해야 될까? 정문 쪽 돌아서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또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파트 앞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죠. 저 멀리 간판 같은 게 보이죠? 슬슬. 역시 이쪽이 정문 쪽이다. 코로나가 끝나면 저희가 사우나 한번 해야 돼요. 이쪽이 부영아파트 정문에서 조금 뭐랄까 시내 쪽으로 나왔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곳입니다. 보세요. 콩나물 국밥집도 있어. 야, 이게 집에서 걸어서 음식점을 올 수 있다는 거죠? 약국도 있고 뭐 김밥집, 콩나물국밥 사천 원밖에 안 해. 와, 이거 뭐야? 사천 원. 포차도 있고 본죽도 있고 김밥나라. 와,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롯데리아까지. 메가커피. 회사 다닐 때 봤었는데 약국이 또 있어요. 그랜드 약국. 심지어 휴대폰 마트라는 것도 있어요. 바로 휴대폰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아파트 단지 상가예요. 학원이랑 편의점, 미용실 이런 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저는 다시 부영아파트 단지 내로 들어왔습니다. 어, 우리 아파트가 어디 있는 거지? <laughs> 아직 잘 몰라요. 워낙 길치기도 하고 백팔 동이거든요, 여러분들. 백팔 동 많이 놀라주세요.
맨날 백칠 동만 뭐야, 백칠 동. 저 멀리 있는 백팔 동. 이거 어떻게 들어온 거야 내가? 원래 들어오던 데랑 달라갖고 모르겠네. 들어온 입구가 여러 개 있어갖고 아시죠? 길지는 한 번 간 길을 세 번 정도 가야 기억할 수 있고, 똑같은 길을 거꾸로 오면 또 다른 길로 인식을 합니다. 갔다 왔다 세 번씩 해야 되고, 거기를 조금 다른 길로 간다? 거기도 한 세 번 이상 왔다 갔다 해야 그래야 이름을 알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잘 왔어요. 제 레이는 정 가운데 장난감 차처럼 귀여운 레이가 딱 있고요. 그리고 올라가 봅니다. 엘리베이터에서는 강아지 안고 가는 게 좋겠죠. 혹시 쉬야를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